오늘의 키워드는 시험입니다.
네?
네.
시험입니다.
수능이잖아, 좀 있으면.
수능을 앞둔 이제 수험생들이 하면 안 되는 금기 행동들이 있는지.
솔직히 그렇게 금기사항은 없지 않나? 근데 이건 있다. 이왕이면 상문집은 조심해야겠죠. 부모가 당했던 그런 거는 좀 타니까 그거는 기본적으로 지켜야겠죠, 부모님들이.
아, 그치.
근데 그거 외에는 그렇게 뭘 금기한다? 그런 거 없지 않을까?
청심원을 처먹이지 마. 왜 떨린다고 청심원 처먹이면 쫙 가라앉아서 피곤하다. 그러니까 절대 청심원 처먹이지 마라.
저도 그거 먹었다가 좋댔어.
그치? 왜냐면 엄마들이 불안하다고 막 떨린다 그러면은 청심원을 먹여. 안 돼. 청심원 먹이지 마세요. 그건 안정을 시켜서 뇌를 가라앉히기 때문에 절대 먹이면 안 됩니다.
그건 맞아. 응.
그게 금기다.
뭐 그 정도까지 있지. 금기사항이라고 할 거는 별로 없어요, 솔직히.
없지. 그리고 뭐 이제 금기 사항은 약 처먹지 마라.
무슨 약?
그 뭐 에너지 뭐 이런 거. 그리고 잠을 좀 자야 된다. 그리고 잠을 안 자고 밤새 하려고 하지 말고 일찍 일어나서 눈 뜨고 한 2시간만 해라.
약 처먹잖아요. 주사 맞던가.
안 돼.
그건 솔직히 아는 거니까. 그리고 잠을 뭐 당일날에는 절대 자야죠.
자야 돼.
그때는. 그때 우리 공부하다가 이건 멘탈 나가고 안 되니까 그건 아니고.
그리고 뭐 이제 뭐 애들이 왜 시집 가기 전이나 뭐 시험 보고 이럴 때 조상 까물이 많은 것들은 아까 유진이가 말한 것처럼 상갓집을 가지 말아라.
솔직히.
상문이 타면 우리 자식이 답답해질 수 있다.
그치.
요건 맞아. 그리고 또 잔치집, 결혼식장 가서 음식 먹이지 마라. 왜? 음식으로 탈날 수 있으니. 그것도 조상까물, 신까물 있는 자식들 말하는 겁니다.
근데 공부 고3인데 뭐 결혼식장 가겠어, 솔직히.
아니지. 혹시 갈 수 있잖아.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이러고.
아니, 그거는 이거랑 상관없어요.
<laughs>
여기서 수능 본다면 엄마들이 내 새끼가 공부 좀 잘하고 그 정도인데 <laughs> 그 정도는 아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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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래.
이걸 본다면은 솔직히.
뭐, 어쨌든 그래. 저는 그냥 수능에는 별거 없고 그냥 애들이 조금 편안하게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거를, 근데 엄마들이 그걸 가만 놔두지는 않고, 청심만 먹이지 마세요.
그치.
그것만 됩니다.
하루 전날은 무조건 쳐자야 돼.
맞아. 그래서 12시부터 6시까지 잠을 자야 된다. 그리고 부모들이 문제예요, 이거. 왜냐면, 내 성적은 B인데 A를 가려고 하면 뒤지는 거야, 애들이. 저한테 만약에 엄마가 와요? 그러면은, 야, 넌 네 애는 왜, 아니, 여기 가야 되가 왜 이렇게 하늘을 보고 있어? 난 대놓고 그래.
그거는 공부 못하는 애들은 그렇지만.
좀 낮춰라. 그럼 간다. 그리고 이제, 야, 학군 3개만 갖고 와. 그때 가서 꽂아줄게. 꽂아줘요. 그럼 돼요. 다른 건 없어.
근데 만약 그렇잖아. 애가 우리가 공부를 졸라 잘하는데 시험운이 없는 애들 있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한 거겠죠?
무당 찾으세요. <laughs>
우리가 예전 만약 지금 시기가 아니었으면 뭐 기도해준다고 백일초도 팔고 그랬잖아요.
하지, 우리.
시기가 너무 지금?
지금은 늦었어. 우리 영상 나갈 때면 늦었어.
그치?
그럼 뭘 해야 될까요?
일을 해야 되겠지.
그쵸. 어떤 일을 해야 돼요?
치성이라도 해야 된다. 풀이라도 해야 된다.
굿은 안 되나요?
굿은 돈 없다고 안 할 거야.
아니지, 좋은 데 가기 위해서 굿은 해야겠죠, 여러분들.
<laughs> 그래.
학원비가 얼만데, 과외비가 얼만데.
학원비 얼마냐?
학원비 장난 아니야. 레벨에 따라 달라.
근데 이제 이것도 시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공부를 겁나 잘했는데 꼭 시험만 치면 떨어져요. 그건 시험운이 없는 이고 조상복이 없는 애들이 꼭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무당도 싫어해서 뭐 사주 명리학 보러 가고 뭐 타로 보고 막 그래요. 근데 안 나와. 영적인 걸 보시려면 꼭 우리 영적 제자한테 가서 얘는 왜 꼭 이렇게 지금 재수를 2년째 하고 있는데 왜 얘는 시험만 보면 떨어질까요?
진짜.
이거는 조상복이 없는 애들이고 시험 보면 당연히 분명히 실수가 많은 애들이야. 그런 애들은 재수를 열어야 돼.
그건 진짜 동감해요.
학업 재수.
우리 친척이 돌아가셨어요. 이모 쪽이 정말 거기는 뭐 진짜 팔자가 정말 세. 애가 막 어릴 때 막 죽고 몇 명이 죽었는지 몰라. 남편도 돌아가시고 옛날에 젊을 때 돌아가시고 그랬는데 정말 공부 잘했어요. 지금으로 친다면 8학군에 있었어. 서울고등학교인가 어디였어. 거의 석차 전 그 뭐냐 고3 그 10등 안에 들었는데 시험운이 없으니까 옛날에 무조건 공부 잘하는데 떨어지는 거야.
뭐. 그게 제일 중요하지.
그래서 고등학교 졸업만 했잖아. 그것처럼 여러분들 만약 진짜 신가물이라든지 좀 팔자가 센 그런 애들 있잖아요. 부모도 그런 애들은 웬만하면 진짜 학원비가 얼만데 그거 한번 때려야지.
나 학원도 몰라. 얼마인지.
학원비가 싸봤자 단과로 쳐도 35 이상이야.
아, 내가 한참 송도에서 손님이 겁나 왔었어.
지방도.
이제 아들 뭐 이제 내가 찍어줬는데 진짜 거기 간 거야.
응.
그다음부터 거기서 계속 엄마들이 오는 거야. 와, 지치게 오더라.
어머, 좋다는 얘기 아니에요?
좋다는 얘기지.
가라 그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좋다는 얘기야.
그럼요. 많이 오면 좋은 거죠, 여러분들.
<laughs>
그리고 손님이 재수 받으면 얼마나 좋아.
네, 여러분. 정성을 들여서 나쁠 건 없어. 내 조상한테 공양 밥 올리고 옷 해드리는데 뭐 나쁠 거 있겠냐.
그치? 맞아.
또 요즘엔 너무 자식이만 아주 껍벅 가는 부모가 있는데 너무 그래도 못 쓰지만 그래도 애들이 길을 피고 살 수 있게끔 해준다는 건 대학을 가게끔 해줘야 되는 건 맞는 거니까 만약에 우리 새끼가 성적이 좀 딸린다든가 아니면 꼭 까딱까딱해서 떨어진다든가 얘는 잘하는데 꼭 시험에 막 시험만 치면 안 된다든가 할 때는 꼭 누구한테?
응.
여기 100만 원 깨비한테 들어가서 <laughs> 너무 대놓고 얘기했냐?
맞아, 그래야 돼. 그럼 홍보 잘해요. 근데 여러분들 있잖아요.
<laughs>
공부 못하는 애를 공부 잘하게 할 수는 없어.
그건 안 돼. 근데 집중은 할 수 있게끔 해주지 우리가.
전교 꼴등이나 뭐 그런 건 아니고.
집중. 아니지, 집중력을 키워줄 수 있어. 왜? 흐린 청기를 갖고 있는 것들을 보면은 정서가 안정이 안 돼 있어. 꿈을 많이 꾼다든가. 뭔 말인지 알겠지?
뭔 얘기인지는 알아.
조상, 그러니까 꿈에서 잠을 제대로 못 자도 이 공부에 집중력이 없어요. 그런 애들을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게끔 할 수 있어. 비기굿 할 때 어떻게 해? 귀신 뽑아내면 애들이 안정이 되지.
아니, 그건 아는데 공부 못하는 애들 고3으로 얘기한다면
마음 안정, 직성 안정.
그것까지는 가능해요.
뭐, 요런 건 가능해. 그래서, 그렇다고 아이큐를 좋게 해서 뭐 공부를 잘 갈 수 없, 그런 건 없는데, 걔가 노력을 할 수 있는 그런 안정적인 방향으로는 만들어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건 안 돼. 그쵸. 그 정도까지요.
네.
공부 못하는 애를 공부 잘하게 할 수는 없어.
그럼.
우리가 1등 있으면 꼴등이 있어야 되는 건데 뭐 모든 사람들이 1등 만들어줄 수는 없어.
맞아.
운이 부족하고 또 뭔가가 안 되고 막 꼬이는 애들 있잖아.
그런 걸 막아주는 거지.
그런 애들은 우리한테 오셔야겠죠.
네. 패스.
그리고 <laughs> 시험이 오늘 촬영일이 10월 20일인데 11월 13일이 이제 수능이에요.
네.
그러면은 요 기간 동안에 치성이나 아니면 뭐 초, 부적 이런 걸 해도 효과가 좀 있을지.
조금이라도 효과가 있죠. 효과가 있으니까 해야겠죠.
빨리 가야 돼. 기도는 틀렸어.
그치? 아니 근데 어차피 굿이나 치성하면 그때는 잠깐은 하니까 그건 상관이 없죠.
기도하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굿이나 치성이나 풀이, 특히나 풀이나 치성은 바닷가 가서 해줘야 돼, 일을. 얘네들을. 그래야지 큰 재수를 연다 그러거든요. 흐리청기 걷고, 굿은 하면은 거기서 다 해결을 하지만 굿을 못한다, 돈이 없다 그러면 작은 정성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치성하고 풀이야. 그러면 바닷가에 가서 뭐 서랑에 가서 서랑은 애군을 걷고 흐리청기 걷고. 물사랑 좋다. 물사랑.
근데 뭐 어차피 이왕이면 굿을 하는 게 낫겠죠. 어차피 한 번, 뭐 두 번, 세 번 할 거야. 이왕이면 빨리 끝내야지. 그렇잖아.
여러분 능력 되는 걸로 하십시오.
그래, 그건 맞아요. 빚내서 할 필요 없죠. 근데 이거 볼 정도면 관심 있는 사람이야. 그러면 굿해야겠죠?
그래. 누구 왔어 여기 지금.
누가 왔어? <laughs> 굿해야겠죠. 그렇지 않겠어요?
<laughs> 굿으로 간다 얘. 어쨌든 능력 되는 한에서 내 새끼가 최고다.
그치?
내 새끼를 위해서 뭘 해야 되겠다 싶으면 시간은 많지 않으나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기도하고 부족은 힘듭니다. 근데 치성이나 굿이나 뭐 풀이를 한다 그러면 충분히 치고 나갈 수 있는 시간은 2, 3주 남았습니다.
그치.
그러면 일을 하고 나면 꼭 우리가 또 기도를 합니다.
그럼.
그래서 더 효과를 좋게 하니까 늦지 않았습니다. 늦은 것이 빠른 거다.
오, 멋있는데?
원래 멋있어, 씨발.
<laughs>
<laughs>
마지막 데드라인은 언제까지 잡아야 될까요?
아, 빠르면 빠를수록 좋은 거죠.
아, 지금 끝내세요. 지금 빨리 하세요.
이거 유튜브 봤으면 당장 해야 되지 않겠어요?
Nine now.
백마한테 가지 말고 깨비한테 오세요.
Nine now.
<laughs> Right now.
<laughs>